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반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잔치 명절음식 새콤달콤 콩나물 잡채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콩나물을 다듬어서 깨끗이 씻어놓고 콩나물 잡채에 들어갈 양념들을 준비해서 썰어 줍니다. 콩나물은 작은 도가지 한두 글 사서 다듬는데 혼자 다듬다 보니 시간이 많이 걸려 남편 배태천님과 또 나중에는 아들도 함께 다듬어 줍니다. 콩나물 잡채에 들어갈 재료 미나리, 쪽파, 대파, 당근, 양파 재료들을 씻어서 준비해 둡니다. 콩나물을 깨끗이 씻은 다음 팔팔 끓는 물에 넣고 소금 한 스쿱 넣고 어, 콩나물이 투명해질 때까지 삶아줍니다. 삶아진 콩나물은 어, 찬물에 헹궈줍니다. 재료가 다 준비됐으면 준비한 재료들을 모두 넣고 재료들이 잘 어우러지도록 버무려 줍니다. 그러면 새콤달콤 맛있는 콩나물 잡채가 완성됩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